역시 통하는구만. Morning. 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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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 전 오늘도 얼굴을 안 보여줄 참이에요. 왜요? 싫어요? 얼굴에 자신이 없어요. 저는 지금 씻고 누워있어요. 저는 편안하게 있어요. 네. 그래가지고 안 돼요. 내 맘 떠난 것도 모른 채 난 사랑했잖아. 백현 타자법이 뭐예요? 아, 너무 졸려. 그러면 기다려봐요.
나만 사랑했잖아. 안 돼, 나 이대로 못해. 보낼 말도 안 돼. 힘든 거 잘 알아. 얼마나 아파해야 몇 밤이 지나야 다시 올 거리 아무런 넌 사랑했다 개뭐라고. 아니 난 조명 같은 것 좀 세팅을 좀 해야겠네. 우리 함께한 약속들을 어떡하라고. 다시 돌아와 혼자서 뱉는 말. 안녕. 너무 어둡나? 머리 안 말려가지고 머리가 아주 자기 멋대로 말랐어요. 잠깐만요. <clears throat> 다시.
<clears throat> 미국에 있는 동안 1일 1식 했어요. 간헐적 단식인가? 그거. 그랬더니 살이 좀 빠졌어요, 진짜. 살을 좀 다시 빼려고요, 이제 다이어트를 해서 옛날 그 몸짱 백현이의 시절로, 네? 다시 돌아가야죠. 안 된다고요? <clears throat> 그래도 어쩔 수 없어요. 오늘 한국 가는 날이에요.
샴푸 못 쓰냐고요? 저 호텔에서 주는 그냥 샴푸 썼어요. 물 먹방. 여러분들 다 밥은 먹었어요? 지금 한국이 이제 1시 다 돼가는 건가? 인스타 라이브는 너무 오랜만이죠? 내가 아마 라디오 방송 같은 거 하고 그게 마지막이었던 것 같은데. 피부가 너무 안 좋아졌어요. 왜 에어팟 한쪽만 꼈냐고요? 두 쪽 다 끼면 좀 답답해요. <clears throat> 여러분들도 물 많이 드세요. Can you say te amo Mexico? Te amo. 다시 에어팟 돌아가면서 껴. 한쪽만 끼면 안 좋대. 저 오른쪽으로 누울 땐 왼쪽 끼고 왼쪽으로 잘 때는 오른쪽 껴요. 낭만더트 OST 불러달라고요? 어떤 말로 표현해야 이 감정을 알까?
어떻게 널 바라봐야 나의 마음을 알까. 너와 같이 계절을 겪고 너와 거리를 걷고 아주 천천히 너를 알아가는 이 시간 속에 네가 어디 있다 해도 너를 사랑하고 있어. 서두르지 않을게. 나 네 뒤에서 지켜줄게. I will be with you. 너에게 다가갈게. I will be with you. 난 언제나 my love for you. <clears throat> 한별이 형 이번에 신곡 나왔잖아요. 그 노래 진짜 많이 듣고 있어요. 아, 너무 졸려요. 아, 자고 싶은데 공항 가야 돼요. 한 30분 뒤에. 하고 잠들 것 뻔해. Oh, oh.
모닝. 브라. Go 누구세요? 아, 귀찮아.
준비 다 하고 왔어. 어이유.
태용이 왔어요, 여러분.
어, 뭐야?
인스타 라이브 하고 있어.
아, 진짜요? 나 진짜 몰랐어.
인사해, 인사.
안녕하세요. 나 왜 이렇게 까맣지?
<laughs> 가까이 와야 돼, 태용아.
네?
일로 와.
아니, 나 진짜 준비 다 하고 형방 갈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너 아까 눈빛이 형방에 올 것 같았어. 안녕하세요. 아까 태용이 얘기도 막 나왔어.
아, 진짜요? 이번, 와, 이제 그 다 알죠? 그 뭐지? 우리 이제 한국 가는 거 다 알죠, 이제.
스케줄 다 깨고 있어.
와, 이번에 진짜 이거 얘기해야 돼요.
뭔데?
아, 이미 3번이나 얘기했지만 그 저랑 루카스랑 백현이 형이랑 <laughs> 한 침대에서 <laughs> 같이 잤었는데 내가 진짜 백현이 형이 형이다라고 느꼈던 이유가 진짜로 백현이 형이 일단 가장 늦게 잠들고 그리고 백현이 형이 가장 좁게 해서 잤어요.
<laughs> 네. 보이죠? 보이죠? 배려심, 여러분들.
배려심 진짜 장난 아니었어.
애들이 너무 무서워해가지고 제가 늦게 잤어요.
<laughs> 아니 진짜 근데 호텔이 너무 무서워. 약간 무서운 느낌이 있어. 그때 무서운 영화를 봤었어가지고 뭔가 다 같이 영화를 봤었는데 그것도 되게 오랜만이라.
근데 그 중간에 또 새로운 그 에피소드 같은 게 있잖아요.
왜? 뭐였지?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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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그거는 진짜 솔직히 방송에 어떤 기회가 있으면 말하는 게 좋겠지?
와, 갑자기. 아, 맞아요, 맞아요.
그치? 뭔가 에피소드 막 이런 거.
근데 진짜 대박이었어. 그거, 맞아.
아닌가?
그것 때문에 근데 다 같이 자기 시작했어요.
맞아.
어떻게 보면. 아니, 이게 시작이 우리 밥 먹다가 <laughs> 한 명씩 그 무서운 얘기 하다가, 아니, 그게 진짜 너무 무서웠어요.
무서운 얘기. 태용이가 겁이 진짜 많아요. 태용이가 막 인기척을 느끼는 걸 무서워하고.
맞아. 아무도 없는데 인기척이 있는 것 같고. 아, 근데 그런 거 좀 많이 느끼는 것 같아. 아, 너무 이상하다.
야, 태용아, 멀리 있어도 너는 나보다 눈이 크구나.
<laughs> 아니, 눈썹 때문에, 와, 너무 빨갛다.
궁금하시대. 근데 사실 이게 에피소드 말할 그게 있을까?
사실, 지금 얘기해도 뭐, 맞아.
그 상관없을 것 같지.
얘기하고 또 얘기해도 되지 않을까. 왜냐면,
일단은 저희가 약간 뭐라 하지? 이걸 분신사바라 그러나?
맞아.
그런 비슷한 거를 하는 이제 외국의 영화를 봤는데 진짜 그 악령이 나타날 시점에 갑자기 화면이 껐다가 켜지는 거예요.
맞아.
그거 아시죠? 그 한 새벽 한 2시쯤 막 되면은 이제 프로그램이 다 사라져가지고 지직거리는 거 있잖아요.
맞아. 맞아.
근데 그 상태가 되면서 한 진짜 한 1초, 1초도 아니었나? 한 0.5초?
맞아.
0.5초.
맞아.
근데 원래 사실 그 넷플릭스 같은 거 보면은 그냥 뺑글뺑글 돌면서 버퍼링 걸린다고 하는데 그게 아니라 진짜 화면이 껐다 켜졌어요. 근데 우리가 그거가 다 같이 느꼈을 때는 에이 설마 그냥 뭐라 그래야지?
맞아.
그 연출이겠다.
맞아. 맞아.
연출이지. 그 화면 연출일 거다.
맞아.
이 영화의 연출, 이 장면까지도 연출이다.
맞아.
했는데 다시 돌려보니까 그냥 잘 재생이 되더라고.
와.
그게 진짜 소름이었어. 근데 저희가 진짜 근데 무서운 얘기를 엄청 많이 하고 영화를 진짜 무서운 걸 보고 하니까 싶었어요, 사실.
맞아. 아니, 그리고 약간 멕시코인데, 멕시코 영화를 봤어요.
어, 아, 맞아.
그래서 진짜 백현이 형이 장난으로 옆에서 계속, 아, 이거 멕시코 말, 맞아.
이 주문 알아듣는 거 아니야?
알아듣고 귀신이 왔다고.
어,
그래가지고, <laughs> 근데 그 장면이 어떻게 된 거냐면은 진짜 연출인 줄 알았어. 왜냐면은 이렇게 깜빡 켰다가 켜지는 게 뭔가 기계에 대한 오작동 느낌이 아니라 연출인 줄 알았는데, 그래서 다시 다 보고 다시 돌려보자 이랬는데 그 장면이 없는 거예요.
어, 어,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우리가 엄청 소름이었지, 진짜.
그래서 셋이 같이 잤어요.
그게 멕시코 영화가 아니라 같은 에스파냐어를 쓰는 그런 영화였던 것 같아.
근데 진짜 너무 그때는 약간 솔직히 말하면 제 방을 못 갔어요.
예.
아예. 저는 그날 제 방에 못 들어갔었어요. 왜냐면은 방이 너무 크고 문도 갑자기 너무 많고 거울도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어. 아니, 근데 침실 옆에 그 거울이 왜 있는 건지 난 진짜 모르겠었어.
맞아. 바로 옆에 거울 있고 그래가지고 그때 무서워서 잠을 못 잤어.
아무튼 루카스가 엄청 무섭다고 막, 저 심장이 막 지금 난리 날 것 같다고 막 그러면서 했는데 제일 먼저 잠들었어.
<laughs> 딱 그 나이 순으로 잠들었어.
어. 그 다음에 태용이 자고, 태용이가 가운데서 자고, 오른쪽 끝에 루카스, 제가 왼쪽 끝에서 자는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제 팔이 <laughs> 침대 밖으로 이만큼 나와 있어가지고 팔이 부러진 줄 알았어, 저는.
1번, 2번, 3번. 아, 쩔었어, 그거 진짜.
어. 그날 근데 진짜 그거 완전 좀 신박한 에피소드인 것 같아.
약간 슈퍼햄으로 일어난 에피소드 중에서는 진짜 대박이었어.
어, 맞아.
와, 우리 진짜 근데 이번 투어 때 진짜 한 게 많거든요.
맞아요.
진짜 백현이 형이 Is that my shirt?
글쎄,
그거 나가면 진짜 웃길 것 같아요. 어떡하지?
아, 나 너무 오글거릴 것 같아. 아, 모르겠다. 아, 나 진짜 몰라, 나는.
우리가 이제 투어 돌면서도 열심히 뭔가를 했거든요.
예, 나는 진짜 영어에 대한 절실함을 느꼈어. 이번에 또.
근데 저도 맨날 느껴요. 저도 맨날 느껴요. 와, 백현이 형의 인스타 라이브. <laughs> 와, 대박. 아니, 왠지 이 백현이 형 방이 끌리던 그게 있었네.
음.
솔직히.
아니, 태용이는 항상 저한테 끌려요.
<laughs> 모르겠어요. 백현이 형이 있어서 너무 행복한 슈퍼엠 생활을 하고 있어요. 이제 9분 뒤에 출발인데,
출발이네요, 우리. 준비하고 출발해야겠다. 여러분들, 저희 이제 가요. 그러니까 얼른 자요, 이제.
와, 12시간.
한국은 아침이지?
한국은 아침. 우리 한국 도착하면 새벽.
새벽 한 6시 정도 되는 걸로 아는데, 아닌가? 모르겠다. 아무튼 형 오늘 여기서 지금 인스타 라이브 켜놓고 하품을 진짜 하품을 계속했어요. 향초 알려주고 가라고요? 향초, 이거 향 냄새 진짜, 향초 냄새 좋지 않냐? 태용아?
맞아요. 딱 들어왔을 때
이거 살 수 있나?
LA.
아우, 아우.
어?
이것만 보여주고 가야겠다.
그건 따로 형 거?
아니, 여기서 구해주신 건데 이거 진짜 향이 좋아. 여러분 이거예요.
피지? 피지? 피지 White Sands? 피지 하얀 모래?
피지 하얀 모래.
피지 하얀 모래입니다.
아, 베스앤 바디웍이네 이거. 아, 이 냄새 진짜 좋아요. 여기서 구해주신 건데,
아, 형 근데 두드러기 난다.
나 지금 두드러기 나는데. 아, 근데 요즘 두드러기가 다 심해져가지고 지금.
약 발라야겠다.
거꾸로 보인다고요? 왜요?
아, 이름이 이거 이렇게 하면은 이름 거꾸로 보인다. 피지 White Sands.
이거 향초예요, 향초. 아무튼 저희는 이제 갈게요, 여러분들.
아야.
태용 하트 하트.
아야.
저희 갈게요, 여러분들. 안녕.
비행기 라면 먹으러 갈게요.
비행기 라면 2봉지. <laughs> 안녕.